아, 오늘 진짜 죽는 줄 알았네.
어, 왔어? 선풍기 틀어놨는데 시원하지?
아, 선풍기는 무슨 선풍기. 잔말하지 말고 에어컨 파워 냉방으로 틀어.
아, 또 시작이네. 야, 미주야. 이번 달 전기세가 얼마나 나오는지 알아?
아, 전기세는 나중에 걱정하고 에어컨 파워 냉방으로 틀어잉. 아우,
냉수 한 컵 출수 중입니다.
이것 봐. 가계부 앱으로 정리한 전력 소비량 그래프야.
데이터는 무슨 데이터. 나 지금 바깥에 돌아다니면서 굉장히 습하니까 에어컨 파워 냉방으로 틀어.
파워 냉방 한 시간이면 일반 냉방 세 시간 쓰는 거랑 똑같다고. 그리고 보세습도 육십칠 퍼센트에 온도 삼십 도.
제습으로 틀 생각하지 마. 무조건 파워 냉방.
야, 내 말 좀 끝까지 들어.
잔말하지 말고 그 입 나부리지 말고 무조건 파워 냉방으로 틀어잉. 알았어?
야, 그럼 전기세 네가 알바비로 다 낼 거야?
언니, 나 아직 대학생이잖아. 그리고 언니가 이 집 맏이니까.
마지는 무슨 세 살 차이밖에 안 나는데 뭔 마지야.
아무튼 나 지금 못 살겠으니까 전기세 아낄 생각하지 말고 무조건 파워 냉방으로 틀어잉.
아, 그럼 이십팔 도까지만.
나 지금 굉장히 습해. 너무 더워. 파워 냉방으로 틀어. 알았어?
어, 엄마.
야, 니들 전기세 고지서 봤는데 이게 뭐야? 한 달에 십팔만 원이 나왔어.
아, 엄마.
제가 다 설명드릴게요.
에어컨 이십팔 도로 맞춰놓고 써. 그리고 선풍기랑 같이 써서 공기순환 시키면 시원해.
잔말 말고 파워 냉방.
네, 어머니 알겠습니다. 이제 어떻게 할래?
그러면 타이머만 한 시간?
삼십 분.
사십오 분.
삼십오 분 마지막 제한.
알았어, 몰랐어. 당장 파워 냉방으로 틀어.
너가 진짜 무슨 김용명이야 뭐야?
<laughs> 알았냐고 몰랐냐고 파워 냉방으로 틀어.
아하하. 알았어, 알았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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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<laughs>
알았어, 알았어.
아, 이제 살 것 같다. 아,
야, 너무 춥다.
어, 나도 좀 추운 것 같다.
온도 좀 올릴까?
한 이십팔 도로 올려.
음.
어,
야, 내 말이 맞잖아.
잔말 말고 에어컨 이십팔 도로 올려. 적정. <laughs>